미국 증권거래위원회 바이낸스 상대로 제기한 소송을 전격 취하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가상자산 산업 전반의 중대한 전환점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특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등 주요 암호화폐에 기관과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면서 기존 금융시장도 점차 디지털 자산의 흐름에 적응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있었던 가상자산 및 관련 주식 주요 뉴스를 정리해드립니다. 첫째, SEC 즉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가상자산 거래소 바이낸스에 대해 제기했던 소송을 자진 철회했습니다. 이 소송은 지난 몇 년간 가장 큰 암호화폐 규제 전쟁 중 하나로 시장에 큰 불확실성을 불러왔지만 이번 철회로 관련 리스크가 일시적으로 완화된 것으로 보입니다. 둘째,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5월 19일부터 25일 사이 4,020개의 비트코인을 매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총 매입 금액은 약 4억 2,710만 달러이며 회사의 총 보유량은 무려 58만 250개에 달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기업의 재무자산을 비트코인으로 구성하는 전략을 계속 유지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셋째, 비트코인 기반 금융 플랫폼 Fold 홀딩스가 노슬랜드 증권으로부터 아웃퍼폼 등급을 받았습니다. Fold는 FDIC 보장 예금계좌, 비트코인 기반 체크카드, 기프트카드, 크레딧카드 등 다양한 서비스를 통해 일반 소비자가 비트코인을 일상생활에 통합할 수 있도록 돕는 기업입니다. 현재 60만 개 이상의 활성 계정과 7만 6천 개 이상의 인증 계정을 보유하고 있어 앞으로의 성장성이 주목됩니다. 넷째, 트럼프미디어 앤드 테크놀로지 그룹은 기관 투자자 신고가 협약을 체결하고 25억 달러 규모의 자금을 조달하기로 발표했습니다. 이는 보통주 15억 달러, 전환사채 10억 달러 규모이며 전액 비트코인 재무 자산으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트럼프 미디어의 CEO 데빈 누네스는 비트코인은 금융 자유의 정점이라며 회사의 핵심 자산으로 암호화폐를 활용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는 정치적 입장과도 맞물린 가상자산 기반 자산 구조 전략으로 향후 영향력이 주목됩니다. 다섯째, 블록은 자사 결제 플랫폼 스퀘어에 비트코인 결제 기능을 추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활용해 즉시 저렴한 수수료로 비트코인 결제를 가능하게 만들며 이 기능은 2025년 하반기부터 순차적으로 도입될 예정입니다. 2024년 도입한 비트코인 자동 변환 기능과 연계해 비트코인을 실생활 결제 수단으로 확산시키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와 함께 BNP 파리바 엑산은 블록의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아웃퍼폼으로 상향하고 목표 주가를 72달러로 제시했습니다. 그 외 주요 뉴스로는 비트코인 채굴 기업 테라울프가 전력회사 베이어프를 5,240만 달러에 인수했고 마라홀딩스는 목표 주가가 20달러로 상향되었습니다. 또한 게임스톱도 4,710개의 비트코인을 매입했다고 발표했으며 미 상원의원 신시아 루미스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비트코인 법안에 찬성 입장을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미 노동부는 기존의 401(k) 연금 자산의 암호화폐 투자를 제한하던 가이던스를 철회했습니다. 한 주간 비트코인 가격은 약 4% 하락해 현재 10만 5,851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전통 금융과 가상자산 세계가 점점 더 긴밀하게 얽히고 있는 상징적인 뉴스들이 가득했습니다. 앞으로도 암호화폐 관련 제도 변화, 기업의 투자 전략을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시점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빠른 정보는 아래 텔레그램 채널에서 확인하세요.